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사도행전 사 장 십구 절. 많은 사람이 교회는 오직 영적인 문제에만 관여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교회는 이 세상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며 그러한 위치에서 삶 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교회가 정부에게 어떤 구체적인 일에 대한 방안을 말해야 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그러나 교회는 국가의 우선순위, 자유에 대한 관심, 책임, 정의, 그리고 궁핍한 자들을 위한 보살핌에 대해 지속적으로 도전해야 합니다. 물론 이러한 도전은 교회도 교회의 설교를 실천하려고 노력할 때만 가능합니다. 주님, 무엇에든지 균형을 이룬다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듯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새 계명을 주셨는데 저희들은 자꾸 한쪽으로만 기울어지려고 합니다. 주님, 저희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사명감을 주셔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함께 이웃도 사랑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우리에게 주신 이웃, 특별히 이 나라를 사랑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예술, 매스컴에 관심을 갖고 그 분야들을 위하여서 기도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